사장님! 아, 아 오늘 또, 네, 오늘 내가 또 외롭고 간만에 방송 나들이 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음.
아, 이 난리 났어.
네.
여기 포장마차 그냥 뭐 전 세계적으로 떴어 완전 해지면.
예, 골목길에 <laughs> 이 층인데.
내가 또 평소에 아주 굉장히 좋아하는 동생인데 간만에 또 저를 초청해서 왔는데, 근데 방송 보니까 그동안 안주가 너무 좀 허접했어.
예, 아유. 네네네. 아, 그래서 또 오신다 해가지고 좀 특별한 거 준비했습니다.
어.
예.
그래도 어, 어, 스타 아니야? 전설 아니야? 전설.
예? 그래요?
전설 아니야?
그럼 <laughs> 저 동네 동네 형 아니었어요?
자, 그럼 <laughs> 이게 소개를 다, 소, 소개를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아, 가장 짧은 시간에 긴 인사입니다. 이게 전 세계 최초입니다. 가장 짧은 시간에 긴 인사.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귀여운 남자, 상큼한 남자, 건강한 남자, 씩씩한 남자, 건들면 똑하고 터질 것 같은 남자. 세상에 이렇게 작고 예쁜 남자가 있을까? 왜 없어요? 그렇지. 용용 죽겠지, 명용화강 용장호토 용감특도 용유로 이용 저용 공용 용유로 용용 신용 물량.
개그맨 김용입니다. 박수 함성! 으아! 아, 전설로 가자면은 예전에 <laughs> 팔십오 년도 개그맨 데뷔해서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변방의 북소리
아니 장님 어디로 갔냐 얘 금방. 아니 시간이 됐네. 얘기해봐. 기뻐해 주십시오. 뭐냐? 지금 적칠의 성안에서 어. 병사들이 밥을 먹고 막 잠이 들었습니다. 우와. 장군님, 이따가 좋은 기회입니다. 우리가 지금 쳐들어서 설거지를 해주는 겁니다.
장군 야구르지요. 내려오시보셔서 헷갈리우스. 엄마가요? 고모가요? 이모가요? 그 다음에 총각 파티 또 박수홍 씨, 고 양종철 씨랑 했던 어, 총각 파티 했고, 또 나름대로 회장님 회장님 잘 돼야 될 텐데 저부터 많은 걸 했죠. 동작 그만 리포터도 많이 했는데 오늘 또 특별히 해지면 불러줘서 찾아왔습니다.
아, 이거 뭐, 뭐 이렇게 길어요, 형님. <laughs> 뭐, 뭐.
야, 네가 느린 거야. <laughs> 이왕 하는 거!
네.
이왕 하는 거. 아, 근데 이게 안주가 이게 뭔가 뭐 좀 안주를 좀 까봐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네, 오늘의 안주는 갈비찜, 해물갈비찜.
그래도 오늘의 안주. 이게 옛날 개그 한번 할까? 이거 딱 해물 갈비찜 할 때 다시 한번 열어봐.
네.
해물 갈비찜 해봐. 띠용! <laughs> 이거 옛날 개그입니다. 띠용! 이런 거 옛날 개그.
어, 나 부끄러워.
아, 근데 야, 너 돈 많이 썼다 이거.
<laughs> 예.
<laughs> 너 일부러 오늘하고 쓴 거 아니야 이거?
아, 이거 저 파주에서 공수해 온 거예요.
아, 파주에서.
예.
근데 이렇게 간만에 오니까 사실 너무 옛날 운치가 나네.
네.
예전에 우리 항상 그 방송 끝나고 나면 항상 이렇게 한적한데, 아, 그 옛날 분위기 나는데, 아, 먼저 이렇게 하기 전에, 아, 인간이 살면서 이 한 글자 단어는 평생에도 안 질린 게 다 한 글자야.
네네. 예.
안 질린 한 글자가 뭐예요? 돈, 욕, 술, 빵, 밥, 빚.
음.
빚도 한번 지기 시작하면 안 질려.
음.
근데 두 글자는 다 지겨워.
어.
이자, 전세, 월세, 카드, 연체, 대납, 죽음, 자살, 이혼, 파혼, 살인, 납치. 근데 감동적인 건 다 세 글자야. 세 글자가 뭐야? 감동적인 게 아버님, 어머님, 부모님, 그리고 해지면.
만큼 감동적인 세 글자, 시청자 여러분.
아, 야,
감동적인 네 글자 다 같이 외칩시다. 채널 고정. 야.
아, 이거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그 다음에 가장 감동적인 다섯 글자, 그것은 바로 개그맨 김용.
<laughs>
아, 야, 내가 너무 말이 많이 했다.
아, 맞습니다.
뭐 한 잔 따러라. <laughs> 간만에 하는데.
아, 예. 소주 드릴까요?
근데 원래 또 술은요, 이 참이슬이 좋아.
음.
이게, 이게 진로 참이슬을 먹어 이걸 잘 떨어. 딴 거 먹으면 이게 잘 안 나가. 자, 이거 진짜 이게, 이게 진짜 이게 또, 야, 나 살다 보면요, 궁금한 사람들이 되게 많어. 이게 진짜 술인가 아닌가. 괜히 물 타지 않았나.
아, 예. 술이죠.
아, 이거 한번 아, 잘 보이게.
예.
자, 그래서 아, 좋다. 이게 진짜 안주는 뭐뭐 들어간 거예요, 지금 이게?
여기에 이제 낙지하고 버섯, 새우, 그다음에 갈비죠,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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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음식이 맛있네. 또 오늘 또 드릴 선물은 없고, 특별히 제가 제 친한 가수 중에 한 분이 좀 있으면 컴백을 해.
아, 아, 예.
야, 해지면 이 시청자 여러분 떼, 그냥 땡 잡았어요. 조덕배.
아, 저, 어우, 제 팬입니다.
꿈에. 꿈에.
와, 대박.
근데 그 비열한 거리 봤어? 조인성 나온 거?
어, 예, 봤어요.
이보영.
봤어요.
이보영이 날아가면, 이걸 내가 오늘 일부러 너 때문에 편집해서 갖고 왔어. 카메라 자, 받자.
야,
이거 최초로 보내주는 겁니다. 이왕이면. 조덕배. 다 아쉬워야 돼. 근데 우리 조덕배 형하고 저하고 유월 달서부터 콘서트를 같이 해야 됩니다.
아, 아, 그래요?
그래서 아, 전국 투어 콘서트 서초부터.
어디서 하세요? 아, 서초부터.
예, 그래서 딱 하면서 덕배 형이 또 이걸 되게 좋아해.
아, 조덕배 형님, 저 꿈에 항상 듣고 있습니다.
카메라 보고 한마디.
그리고 엄청 팬입니다. 베스트 앨범까지 다 갖고 있어요.
상처내고 싶어 너무 기뻐서 그냥 울고 싶어 근데 눈물이 왜 뜨거워
와, 너무 좋은데? 어, 제목이 뭐예요?
하, 제목이 더 죽여. 이 세상에 없는 사랑이었어.
이 세상에 없는 사... 야, 이게, 야,
근데 개인적으로 오늘 좀 고맙고 반가웠던 거는, 사실 나도 나지만 그 이 해지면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예전에 또 김광석, 광석이 형, 그다음에 김현식 이런 형들이 되게 친했어.
네. 아,
조덕배 형도. 사실 근데 이런 데가 너무 없어졌더라고. 뭔지 알겠지?
야, 예, 예.
사실 그냥 이렇게 와서 혼자서 그냥 술도 먹고 뭐 얘기도 하고 싶은 공간이 없어지니까 가면 갈수록 계속 이렇게 누구를 의식하게 되고.
음, 그쵸, 그쵸. 예, 예. 네, 네, 네.
나는 아마 이 프로그램이 좀 잘 돼서, 그래도 내가 한번 나온 프로그램은 채야 니네 거 방송 봤잖아.
예.
이천 회 나왔는데 한 오천 회는 나오겠지.
어?
아, 근데
근데 김용 걸어봐 의미 없어. 조덕배 그냥 같이 걸어야 돼.
어, 아니 아니요.
<laughs>
아유, 저는 이제 형님이 과거에 이렇게 대단하신 분인 줄 몰랐어요.
아니 근데 나도 내가 그 다른 방송에 나가서 그 게스트 프로그램 얼마 전에 그냥 점 보는 프로그램 있어.
네네. 아, 예, 예.
가서 했는데 조회수가 거기 한 뭐 천회도 안 나왔는데 그래도 한 만 회가 나왔더라고.
음. 어.
근데 또 나를 좋아하는 팬들이 워낙 많이 있으니까.
아,
그래서 아니 뭐 잘 되면 좋은 거고, 요즘은 너무 미디어에 노출이 되다 보니까 자기 공간이 없잖아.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네네네.
그러니까 내가 너무 이런 데 사랑해.
아,
짱 박혀 있고 술 먹으면 자빠져 자도 되고, 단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게 중요한 거고.
어, 예.
그다음에 내가 오늘 마지막으로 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사실 제가 장사도 많이 해봤습니다.
네. 아, 예.
근데 원래 최고의 맛있는 안주가 뭔지 아세요?
어떤 거예요?
이게 아닙니다. 뭐냐? 바로 나와 함께 한 잔 마셔주는 옆에 있는 사람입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사람입니다. 항상 우리는 최고의 비싼 안주는 다시 한번 물어보겠지만 그건 옆에 있는 사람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낸 그, 그 원래 그 더 비하인드가 있다면 그 조덕배 형 그 이 세상에 없는 사랑이었어.
음. 음.
그 제목을 짓게끔 결정적인 역할을 제가 했습니다.
아,
그것 때문에 제가 또 가사를 요즘 쓰고 있으니까 시나리오 써서 최근에는 내가 좀 유튜브 하나 하고 있어.
아, 아, 예.
제목이 뭐냐?
뭐예요?
정체를 밝혀라.
정체를 밝혀라.
주변에 사기꾼들이 너무 많어. <laughs> 정체를 좀 밝혀야 돼. 그래서 아마 어, 오늘 너무 기분 좋고, 자, 건배 구호는 제가 위하여 음. 이런 거 유치해. 나가자로 해야 돼.
나가자.
나가자의 뜻은 나라 사랑, 가족 사랑, 자신 사랑입니다.
예. 응? 응? 아,
자식이 아니야. 그러면서 이 해지면이나 이런 프로그램이 전 세계로 나갈 수 있도록 건배구호 나가자로 하겠습니다. 해지면 그러면 나가자 해야 돼.
예.
해지면!
나가자!
해지면.
아, 면, 해지면.
근데 여기다 어두육미라고 했어.
응.
어두육미인데 해지면 이름이 너무 좋아. 자, 뭐 한 잔 더 하면서. 아, 네, 네. 어? 조덕배입니까? 유튜브 촬영하고 있어요. 유튜브 잠깐. 어, 형 그 팬이래. 잠깐 우리 조덕배 형님.
아, 안녕하십니까. 저, 저기, 해지면 사장입니다. 예, 그, 저 꿈에도 항상 듣고 있고요. 팬입니다. 어, 영광입니다. 뭐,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어.
형 조만간 좀 이따 전화할게요. 방송 촬영하고 있으니까요. 어, 어.
어.
나 이런 사람이야.
야, 이거 와.
근데 더 중요한 거, 조덕배 형 이 전화번호는 씨아이에이도 몰라.
네. 아.
나만 알아.
아.
자, 그래서 뭐 오늘 많은 얘기를 했지만 아, 딴 거 떠나가지고 이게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음.
그래서 내가 아까 그, 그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저도 뭐 예전에 뭐 탑도 해봤지만 다 부질없는 짓이야.
네.
그냥 이렇게 와서 제가 오늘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거는 어, 이 얘기는 꼭 할게요. 여기 스튜디오가 정말 화려했다면 내가 여기 안 왔어.
아.
아니야, 간만에 저도 그냥 방배동에서 오래 살지만 이렇게 좀 이렇게 어, 옛날 생각이 너무 나는 거야.
음.
그래서 원래 또 우리는 이렇게 술 마시면 곧바로 자빠져 자야 되고.
어.
그러니까 저도 내 참고로 저 방배동에서 그 우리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아로하라는 노래 있잖아요.
어, 아로하 알죠.
초대백에 탔잖아요. 그 유종수 작곡가 형이랑 같이 있어요, 제가.
어.
그냥 방배동에 또 있다 보면 얘 막 외로우니까 또 기회가 되면 자주 한번 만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부터 이 맛있는 거를 방송 끄고 내가 처먹을 거야. 다시 한번 우리 어, 해지면 유튜브 저 개그맨 김용티비도 파! 파! 밀어주세요. 파! 파! 밀어주세요.
밀어주세요.
영록이 형, 덕배 형, 조만간에 봬요. 난 좀 조덕배 형 또 따까리 하러 갈게.
예. 아, 예.
덕배 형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어휴, 저 다 부서지고.